안녕하세요. 김성견 목사입니다. 산돌 성경 읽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4장에서 6장까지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4장은 사사 드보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정확하게는 드보라와 납달리 지도자 바락이 함께 힘을 모아서 이스라엘을 억압하던 하솔 왕을 물리친 이야기입니다. 1절을 보니 사사 에훗의 죽음 이후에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심판을 내리셔요. 20년 동안 가나안 왕 야빈, 하솔을 거점으로 삼고 있던 야빈의 손 아래에서 이스라엘이 고통을 받게 됩니다. 나중에 이스라엘이 하솔 군대와 싸운 곳이 다볼산 아래 이스라엘 골짜기라는 사실, 그리고 하솔에게 당하던 시절 이스라엘 백성이 대로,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골짜기를 마음껏 다닐 수 없었다는 사사기 5장 6절의 내용을 근거로 해서 볼 때에 하솔의 군대 장관 시스라는 이스라엘 골짜기를 통제하면서 북부 이스라엘 지방을 괴롭혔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남부 또는 요단강 동편의 이스라엘 백성보다는 북쪽의 납달리, 스불론, 아셀, 잇사갈, 므낫세 지파가 주로 하솔 왕에 의해 고통을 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회개하며 하나님을 찾자 하나님은 랍비돗이라고 하는 사람의 아내 드보라를 사사로 세우십니다. 당시 베냐민 지파 땅 베델 근처에서 이스라엘을 재판하던 드보라 선지자는 하솔과 싸우기 위해서 납달리 지파 사람인 바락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그리고 납달리와 스불론 지파에서 10,000명의 군사를 모아서 다볼산으로 가라고 명령합니다. 납달리와 스불론은 아마도 하솔에게 주로 유린당했던 이스라엘 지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8절을 보면 바락은 드보라가 함께하지 않으면 나는 못 간다, 이렇게 겁을 먹습니다. 그런데 다볼산이라는 곳은 바락이 살던 납달리 게데스에서 별로 멀지 않은 곳입니다. 그냥 코앞에 있는 산이에요. 이처럼 바락은 사람을 모아서 바로 앞에 있는 다볼산에 집결하는 것조차 두려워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드보라는 9절에서 내가 같이 가겠다 약속합니다. 대신 나중에 승리할 때의 최후의 영광은 바락이 아니라 한 여인에게 갈 것이다. 이렇게 9절에서 드보라가 예언을 합니다. 한편 13절을 보니 시스라 군대 장관은 철병거 900대와 모든 군사를 기손 강가에 집결시켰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골짜기에 모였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다볼 산 위에 진치고 있었던 이스라엘 군대가 14절에 보니 산에서 내려와서 싸웠대요. 이것은 이스라엘에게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산 아래는 들판이에요. 들판에서는 시스라의 병거 부대가 천하무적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믿고 산 아래로 내려와서 싸웠어요. 그리고 15절에 보니 하나님께서 적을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셨고 하솔 군대는 대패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5절에 보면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서 도보로 도망쳤다는 사실. 그리고 또한 5장 21절에 기손강이 하솔 군대를 표류시켰다라는 표현을 볼 때에 아마 하나님께서 그 지역에 많은 비를 내려서 기손강을 범람시켜서 이스라엘 들판을 진창으로 만드셔서 하솔 군대의 병거를 무력화시키신 듯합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골짜기는 100m를 지하로 파고 내려가도 바위가 나오지 않는 퇴적 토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가 많이 와서 강이 범람하면 그냥 그 지역 일대는 진흙탕이 되는 겁니다. 병거는 달릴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이 하솔 군대를 괴멸시키자 군대 장관 시스라는 하솔과 화평하게 지냈던 유목민 겐 족속의 수경지로 피신을 합니다. 겐 족속 헤벨이라는 사람의 아내 야엘이 홀로 도주 중이었던 시스라를 영접하는 척 하더니 시스라가 피곤해서 잠든 사이에 야엘이 그의 관자놀이에 말뚝을 박아 죽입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장면이 벌어졌는데요. 겐 족속은 모세 장인의 후예들입니다. 유목민이에요. 유목민 부족의 여성들에게는 천막 칠 때 말뚝 박는 일은 일도 아닙니다. 일상이죠. 그래서 이런 대담한 일을 할 수 있지 않았었나 생각해 봅니다. 이처럼 하솔 군대는 사사 드보라의 지도력과 유목민 여성 야엘의 용맹함으로 멸절됩니다. 그리고 24절에 이스라엘은 점점 하솔의 가나안 왕 야빈을 눌러 멸절시키게 됩니다. 여기까지 보면 바락이 그렇게 별로 힘쓰지 못한 것 같고 여성들의 파워가 넘치는 것 같지만 그래도 히브리서 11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바락이 믿음의 사람이었다고 칭찬하는 그 명단에 올려주십니다. 사사기 5장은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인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노래하면서 동시에 힘을 모아준 이스라엘 지파들과 반대로 돕지 않은 지파들을 꾸짖는 메시지가 담긴 노래입니다. 우선 앞서 4장에 나와 있듯이 바락이 이끌었던 납달리와 스불론 지파가 앞장서 싸웠고요. 그리고 5장 15절에 보면 잇사갈 지파도 동참했습니다. 그 외 14절을 보면 에브라임, 베냐민이 도왔고요. 그리고 마길은 요단강 동편 므낫세 반지파 중 유력한 가문이에요. 그들이 도왔습니다. 그런데 14절에 에브라임에 대한 평가는 좀 애매합니다.
도와준 것은 좋은데 아말렉의 뿌리가 박혔다? 이건 좀 부정적인 말이에요. 아말렉 족속처럼 다툼만 일으킨다는 그런 의미로 해석될 수 있는데 이후 사사기 8장이나 12장 가보시면 정말 아말렉처럼 굴면서 갈등을 일으키는 모습을 에브라임 지파가 보여줍니다. 한편 16절에는 루벤 지파, 17절 길르앗, 요단 동편의 갓지파와 마기를 제외한 므낫세 반지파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단지파, 아셀지파 등은 힘을 모으지 않아서 드보라에게 책망을 받습니다. 흥미롭게도 여기서 유다지파나 시므온 지파 같은 저 멀리 남쪽에 있는 지파들은 언급되지 않습니다. 28절에서 30절에는 이미 죽어 돌아오지 않는 시스라를 기다리는 시스라의 어머니와 시녀들의 모습을 상상하며 노래함으로써 시스라의 멸망을 더욱 비극적이고 비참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사사기 5장의 핵심은 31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이후 이스라엘 땅에는 40년간 평화가 왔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사사기 6장으로 가보면 다시 우상숭배와 죄로 타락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미디안 족속 아래에서 압제당하는 이야기, 그리고 회개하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구원하시려고 기드온이라는 인물을 사사로 세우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여기서 미디안 족속은 요단강 동편 저 멀리 아라비아에 이르기까지 광범한 지역에 사는 유목민들을 통칭하는 말인데요. 그 안에도 여러 부족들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미디안 사람이라고 출애굽기에는 적혀 있잖아요. 그런데 그 미디안 족속 중에서도 사사기 4장 11절을 보면 겐족속 이렇게 불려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미디안 사람들은 모세의 장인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후예들은 지금 이스라엘과 이미 함께 살고 있어요. 자, 그런데 미디안에게 고통받는 이스라엘이 회개하자 하나님이 먼저 선지자를 보내셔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이라고 약속하는 대목이 7절에서 10절에 나오고요. 그리고 하나님은 므낫세 지파 사람 기드온을 사사로 부르십니다. 그 내용이 11절에서 24절까지 나오는데 흥미로운 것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우선 11절에 보시면 당시 기드온이 타작마당에서 타작을 해야 될 밀을 포도주 틀, 그러니까 포도를 추수해서 즙을 짜는 틀 안에 들어가서 미디안 사람이 혹시 볼까봐 무서워서 숨어서 밀을 타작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12절에 바로 보면 하나님의 사자가 무서워서 숨어서 타작하는 사람을 큰 용사라고 부릅니다. 이게 참 안 어울립니다. 역설이죠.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그렇게 부르셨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25절부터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기드온의 첫 번째 임무, 즉 기드온 아버지가 소유한 바알제단과 아세라, 가나안 여신을 상징하는 나무 기둥입니다. 그것을 파괴하는 임무를 수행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33절 이하에는 미디안과 아말렉, 동방연합군이 이스라엘과 본격적으로 전투하는 이야기가 벌어지는데, 미디안이 먼저 이스라엘을 치려고 연합군을 소집해서 요단강을 건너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영을 꾸렸어요. 그러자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영이 내려오자 나팔을 붑니다. 먼저 기드온의 가문 아비에셀 사람들이 기드온을 따릅니다. 그 다음 므낫세 지파, 아셀 지파, 스불론, 납달리 지파에서 많은 이들이 호응해서 모입니다. 이때 기드온이 그 유명한 양털뭉치 시험을 하나님께 요청하죠. 우리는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시험 받으실 때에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신 말씀이 먼저 생각나서 이래도 되나 걱정이 먼저 됩니다. 물론 이렇게 하는 것이 바람직한 건 아니지만, 그러나 기드온은 정말 절박함과 겸손함으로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증거라도 보면 믿음도 얻고 용기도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하나님께 조심스럽게 요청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기드온에게 네가 감히 나를 시험해? 이렇게 꾸짖지 않으시고 그저 묵묵히 기드온의 부탁대로 들어주십니다. 여기서 기드온을 너그럽게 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사사기 4장에서 6장까지의 내용 살펴봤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그 다음 내용과 함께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